한미야. 아빠만 들어오면 안 되는 거 알면서 슬금슬금 슬금 눈치 보면서 들어오고 있어. 하임아. 우리 한미 며칠 아팠지? 어린이집 갔다 와서. 응? 그러니까 애들한테 변경 옮아와가지고. 하임이 이제 나가자. 오우 오우. <laughs> 뭐가 그렇게 좋아? 응? 이제 컨디션 좋아졌어? 한미야 어린이집!
안 돼.
<laughs> 이따 어린이집 갈 거예요, 우리 하임이. 어이 뭐. 응? <laughs>
오늘 어린이집에서 물놀이는 못 하겠네, 오늘까지는.
그치. 내일 하겠다, 물놀이는.
음, 오늘 날이 별이 별로 좋지가 않아.
응. 너 헤어질 때 잠깐 우는 것 같다가 그렇게 잘 논다며, 맨날. 응. <laughs> 아이마. 어, 뭐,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우리 아이미? 응?
음.
아, 아이고. 아이미, 나 앞에 뭐 먹이는 거야, 하임아? 하임아, 그 뭐야, 뭐야, 뭐야. 아빠, 아, 아빠 입에 뭐 넣으려고 그랬어? 이게 뭐야?
뭔데 그게? 혹시 그거 아직 은박지 아니야?
어, 약, 약 뒤에 있는 은박지. 이거 어디서 난 거지, 이거? 예?
아까 하임이가 쓰레기통 뒤졌거든.
<laughs> 쓰레기통에서 뒤진 거 아빠 입에 넣은 거야, 하임아? 하임아.
내가 아까 빼줬는데 다 뺏은 게 아니었나 보다.
응, 응. 세상에.
거야.
그 아기 개그했어? 아빠도 어렸을 때 그런 비슷한 소리 냈, 냈더라. 그렇다고 하자. 하임아, 그럴 거야? 시키면 또 안 해. <laughs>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오늘? 하임아, 아빠 어디 있지, 아빠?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저 위, 너 알잖아, 너 알면서 왜 앞잡지, 왜 그래? 아, 엄마 어디 있지?
이거 엄마 음악 틀어줄게. 춤춰라.
응. 또 시키면 또 아주 그냥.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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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득. 응? 얘가 한 목요일부터 아팠었나?
응?
목요일부터 좀 약간 그랬었지 얘가 상태가.
응, 어, 그치. 어, 맞아.
음.
어.
음.
응, 맞아.
우리 애미 다 났어요. 다 났나? <laughs> 아, 이거 가르쳐준 그 손동작이야?
응.
할렐루야.
뭐, 누가?
하나님 사랑. <laughs> 이번 주 유치부 꼭 가자.
가득 가득.
하나님께 찬양해요. 하미 어디 갔지? 하미 어디 갔지? 쟤 지금 저 고기 고기 막 푸시고 내가 안, 안 쳐다보니까 숨었다고 생각하는 거. 하미 어디 갔지? 하미 어디 갔지? 하면 그 수, 숨은 거야. 하미 어디 갔지? 하이미 찾아라, 하이미 찾아라, 하이미 찾아라. 내가 진짜 안 보고 있다가 진짜 못 본 줄 알아봐. 고... 하이미 어디 갔지? 하이마. <laughs> 옛날에 타자, 타조들이 숨을 때 그렇게 한다고 잘못 알려줬는데 넌 진짜로 그러네. 하이마. 이게 너무 일찍 일어나 버려가지고 어린이집 갈 때까지 시간이 있다, 그치? 그하임. 하이마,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아빠 어디 갔지, 아빠?
아빠,
어.
엄마,
아니 진짜 아빠 엄마 말고. 하이마 저기 봐봐. 저거 저거 하이마 저거 저거 저거. 네 뒤에 있잖아. 아빠, 아빠 어디 있어? 엄마 어디 있어?
엄마.
<laughs> 귀찮아 지금은? 음, 음.
머리 묶자. 이리 와. 고무줄. 아이마, 이제 머리 묶어야 돼.
응? 고무줄. 고무줄.
고무줄 환장하지 하지 아주 그냥.
고무줄.
응.
음, 오늘도 습도가 높아서 정말 고무줄로 머리를 묶어야지. 아이고, 좀 가만히 있어주면 얼마나 고마울까, 우리 또. 우리 딸.
아니야.
너 한 입 먹었지?
<coughs> 퇴. 하지 말라고 해도 그냥. 응. 응, 응.
아빠도 한 입 먹어볼래요?
아빠도 아빠도 하나 줄 거야?
아빠도 먹어볼래요?
먹는 거 아니야, 하임아. 고무줄 아주 그냥 노, 눈이 돌아가. 알록달록 해가지고. 엄마가 진짜 예쁘게 묶고 오신다, 그치? 자, 음.
이게 타이밍은 이렇게 먹는 게 내가 아직까지는, 아직까지 내가 아는 걸로는 이것밖에 이게 최고인 것 같아.
<laughs> 자, 하임아. 자, 자, 쓱 올리자. 고하임.
네, 해야지. 고하임.
하임아, 갖고 올 거면 너 그 뭐지? 그 떨어뜨렸다가 언제 또 니가 주워 먹으려고 이제, 응? 고무줄 테크하는 거야?
뭐지 댓글하고? 멋있는데? 고하임 새로운 댓글을 창조했잖아.
<laughs> 음. 좋지. 하임아, 어가자. 어린이집 가자. 일로 오세요. 고하임. 고하임, 어가자. 어갈까 우리 한미? 어갈까? <laughs> 자, 가방. 자, 가방 매세요. 아니, 니가 아직 맬 건 아니지. 너무 무거워 너한테는. 자, 우리 한미 어린이집 가자. 어린이집 가자. 우리 한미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잠깐만, 이, 이 지가 매네 또? 전 매주가 싫어했었는데. 그치. 예, 그치. 가자. 어이구, 어이구. 자, 신발, 할머니 신발. 앉아, 신발 신으세요. 오늘 엄마가 또 예쁜 옷 했다, 그치?
이거 싫어?
응.
어, 그래, 그거, 그거 신어, 그러면.
그게 좋대. 응. 할머니 신발 신, 신어봐. 자. 자, 신어보자. 자, 할머니, 할머니 직접 해볼래? 아니, 직접 하지 못하지.
할 수 있어.
어, 그래?
딴짓 많이 하다가 해서 그러지.
그치. 어, 그래도 그 지가 집어넣네, 이렇게.
<laughs> 응, 아주 어렵지. 자. 이마 어린이집 가자. 빼빼 가자 가자. 이마 <laughs> 어린이집이다, 그치? 응. 너 좀 있으면 막 헤어진다고 울 거면서. 보아이 이거 보세요. 음. <laughs> 자, 이마. 자. 자, 이마. 자, 절로 가자. 하이 반으로 하자. 일로 오세요, 이마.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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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이고. 이러 좀 있으면 그만 잘 논다면서. 네. 아, 갈게요, 갈게요.